왜 샬럿 공주는 항상 파란색 원피스를 입을까? 그 뒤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비밀이 숨겨져 있다. 잘 알려진 것처럼 샬럿 공주는 공식 석상에 등장할 때마다 항상 원피스를 입는다. 더 신기한 것은 그 원피스 대부분이 파란색이라는 점이다. 왜 그럴까? 사실 이것은 왕실의 전통 때문이다. 과거에는 왕실 소녀들이 행사에 참석할 때 반드시 격식을 갖춘 드레스를 입어야 했고, 지금은 예전만큼 정교하진 않지만 이 규칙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. 그렇다면 왜 하필 파란색일까? 사실 이는 케이트 왕세자비의 영향이 크다. 파란색은 웨일스 가문의 상징색이며 윌리엄 왕세자와 케이트 왕세자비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 모두 이 평온한 느낌의 색상을 선호한다. 파란색은 예로부터 귀족과 깊은 관련이 있는 색이기도 하다. 그래서 이들 가족의 옷이나 액세서리는 대부분 파란색이 많다. 또 다른 이유는 케이트가 파란색 옷을 입을 때마다 샬럿에게도 같은 색 옷을 입히기